안녕하세요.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도 멋진 차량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나와봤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베넬리 TRK 오공이 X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이만 천구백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겠습니다.
Worship me, worship me. I control the air you breathe. Worship me, worship.
자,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해 보이는 차량 같습니다. 아주 크고 웅장한 자태를 보여주는 게 강력한 포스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하자 내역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큰 하자는 존재하지 않지만 기본적으로 제꿍 정도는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멀티퍼포스 차량이기 때문에 무게가 굉장히 많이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외에는 큰 사고나 슬립 없이 생활 기스나 세월의 흔적 정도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옵션 내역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아주 메리트 있는 차량인데요. 일단 먼저 지피알 튜닝 머플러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 구조 변경까지 완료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와서 보시면 엔진 가드 장착이 되어 있고 엔진 가드 쪽에 탈리스만 안개등이 장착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안개등까지 구조 변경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멀티퍼포스 차량답게 삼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 그 이외에도 아주 많은 여러가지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 있어 한층 더 이 차량을 멋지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소모품 상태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앞쪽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앞타이어 팔십 퍼센트, 패드 팔십 퍼센트, 뒷타이어 칠십 퍼센트, 패드 칠십 퍼센트 정도 아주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하러 가시죠. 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크락션. 뒤쪽으로 가시죠. 자, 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브레이크 등, 엔진 사운드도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 바이크를 구매하시면 좋은 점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사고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둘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키로수가 조작된 차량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셋째, 차량 입고 시 엔진 미션을 검수한 후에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넷째, 기본적인 엔진과 미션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소모품이 교체해야 할 차량은 교체 후 차량 출고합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이 다섯 가지를 지키려고 무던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자, 저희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셨는데요. 그럼 바로 가장 궁금해하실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오백이십만 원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할인가로는 오백만 원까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이 멋진 차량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아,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일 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